할렐루야, 함께 지어져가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람들이 온 땅에 퍼져나갈 때 있었던 바벨탑 사건이라고 불리는 한 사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퍼져나가던 사람들은 좋은 땅을 보자 의도적으로 그분의 말씀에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릇된 동기를 가지고 한 곳으로 모여들고 도시와 탑을 건설하기로 의견을 모읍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그들의 일을 직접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원래 계획하신 대로 온 지면에 사람이 흩어지게 하십니다. 이재만 최우성의 빙하시대 이야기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르시되라는 단어를 매번 사용하셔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인간은 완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으므로 처음부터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할 줄 알았다. 성경은 바벨탑 사건 이전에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으나 사건 이후에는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셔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기에 여러 언어가 생겼다고 말한다. 혼잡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발랄이다. 즉, 각 민족에게 새로운 언어를 주신 것이 아니라 기존 언어를 섞었음을 내포하는 듯하다. 아마도 언어의 기본 요소인 발음과 문법적 구조를 섞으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민족들이 흩어지며 세대를 거쳐 각 언어가 점점 단순해진 것이다. 이때 언어를 나누시는 장면을 보면 또 하나의 중요한 내용이 등장한다. 혼잡된 언어로 인해 흩으실 때 창세기 십 장 오 절처럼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하나님께서는 나누셨다. 영어 성경 케이제이브이는 더 구체적으로 번역했는데 After his tongue, after their families in the nations, 즉 언어에 따라 가족 종족에 따라 그들이 나라가 되었다는 것이다. 이는 하나님이 언어를 나누실 때 한 가족 안에서 말이 통하지 않도록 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이다. 즉 가족 단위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이런 배려는 아주 중요하다. 하나님은 가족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신다.
가족은 인간이 죄를 지은 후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감탄하시던 죄 짓기 이전에 창조하신 것이다. 언어를 나누실 때도 하나님이 만들어진 가족을 끝까지 중요시 하셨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주가 되려고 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살피시며 이러한 사람들의 죄를 막으시고 당신의 계획하심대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성과 탑을 건설하려는 사람들의 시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온 땅의 언어와 말이 하나였을 때 사람들이 시날 평지에 모여 큰 성읍과 탑을 쌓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벽돌과 역청을 이용해 큰 성과 높은 탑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이런 성읍과 탑을 건설하는 이유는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더 이상 흩어짐을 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홍수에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또다시 이처럼 반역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을 보호하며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목적으로 한 세상 나라를 세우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벽돌과 역청을 이용해 성을 견고히 쌓고 탑을 하늘에 닿게 할 목적으로 높이 쌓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본성적으로 부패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만물의 창조주요 통치자로 인정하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주가 되어서 자신을 높이는 세상을 만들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언어와 말이 하나이고 문명이 발전하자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을 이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행동입니다. 이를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의지하고 내가 주인 되어 나를 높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희망을 발견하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직접 내려오셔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성과 탑을 보려고 직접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관심을 갖고 돌보시는 분이시기에 사람들이 열심히 건설하고 있었던 성과 탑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짓고 있는 성과 탑 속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역과 타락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그 원인이 한 족속 한 언어로 인해 발생된 것임을 아시곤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로 인해 성과 탑을 건설하는 것이 바로 중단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의 반역과 타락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은 사람들의 악을 막으시며 제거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자신의 방법과 뜻대로 다스리시며 이끌어 가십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사람들이 성과 탑을 짓는 것을 바로 막으신 것은 그들이 더 큰 범죄를 행하지 않도록 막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자 일종의 하나님의 자비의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무한정 커지고 악이 세상을 덮지 않도록 막으시고 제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시고 당신의 계획하심대로 사랑과 은혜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본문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사람들을 온 지면에 흩어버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이므로 그들이 연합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끊이지 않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그 도시의 건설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시고 그곳 이름이 바벨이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한번 손을 대시자 세상과 사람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린 결과가 한눈으로 확인된 사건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아무리 문명이 발달하고 아무리 좋은 계획과 지식과 자원들이 있다 해도 세상의 능력과 지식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침 이슬과도 같이 하나님이 만지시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부질없는 것이 됩니다. 세상과 사람의 계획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축복과 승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헛됨과 부질없는 허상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홍수 심판 이후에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금 언약을 세우시고 사람들을 세상 가운데 퍼져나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자신들이 원하는 나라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즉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원래의 계획하심대로 흩으심으로 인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막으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계획은 아무리 좋은 계획과 방법과 여러 가지의 조건이 성립된다고 해도 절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계획만이 성취되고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됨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